방철섭 목사의 내 영혼이 은총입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고난주간의 둘째 날입니다. 네, 오늘 특별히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생각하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12장 26절에 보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섬기기 원하는가? 그렇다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는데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 이하를 보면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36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고 돌로 치는 것과 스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은 예전처럼 박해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런 육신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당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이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25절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는 삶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 말은 자기를 학대하라 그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고 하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누가복음 9장 13절을 보게 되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자기 부인은 겸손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 2장 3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겸손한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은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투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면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과 쉽게 뜻이 하나가 되고 마음이 하나가 되는가를 보면 알게 됩니다.
빌립보 2장 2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은 내 의견을 주장하기 때문이죠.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내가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 당신이 나보다 낫습니다. 당신이 맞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이 겸손을 훈련하는 곳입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려고 한다면 자기 부인이 없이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자기 부인은 겸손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부인은 순종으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2장 6절로 8절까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그럼에도 자기를 낮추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본질에 있어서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지상에 계시는 동안은 철저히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셨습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자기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절대 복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순종을 못하는가? 그 이유는 자기 생각을 꺾지 못하기 때문이죠. 왜 자기 생각을 꺾지 못하나요? 자기 부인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자기 부인이 되지 않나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자기의 뜻을 포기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는 그 뜻은 바로 기름을 짜는 틀이다, 그런 뜻이 있는데 이 겟세마네 동산은 바로 감람산입니다. 거기에는 올리브 나무가 많이 있어서 거기서 즙을 짜서 올리브 기름을 만들곤 했는데, 여러분, 이 기름이 되려면 올리브 모든 것이 잘게 잘게 쪼개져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올리브유가 나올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거기서 나의 뜻을 포기할 때, 그래야 우리는 진정 주님을 따라갈 수 있고 십자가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십자가를 지는 길은 바로 겸손과 순종입니다. 오늘도 겸손과 순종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겸손과 순종으로 묵묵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를 섬기시는 방철섭 목사의 내 영혼이 은총입어였습니다.